박서연 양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관음 보살. 네, 이 관음보살 또는 관세음보살은 어, 고통에 허덕이는 이 중생이 관, 그, 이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그, 주, 그 즉시 어, 이 발음이 꼬이네요. 너무 추워서 그런지. <laughs> 네, 어, 일심으로 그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그 즉시 달려오셔가지고 어, 구제해주시는, 자비심으로 구제해주시는 보살님이신데, 오늘 호압사 오셔서 관음보살, 관세음보살 많이 외치셨나요? 네! 많이 외치셨나요? 네, 네, 제가 오늘 어, 수궁가 중에서 토끼 화상 그리는 대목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왕이 분부하시되 경내중에 어느 신하가 세상을 나가 토끼를 잡아다가 치매 병을 구할 손고 면면상고 묵묵부답이었다. 공론이 분분할제 영덕전 뒤로 한 신하가 들어온다. 은목 단죽 이요 장경호로다. 흉배 등에다 방패를 치고 앙금 앙금 기어 들어와서 곡곡 재배를 하는구나. 왕에게 상소를 올리거늘 왕이 받아보시고 칭찬하시되 네 중심은 그러하나 네가 세상을 나가면 인간의 진미가 된다 하니 너를 보내고 내 어찌 안심할 손가. 별주부 여짜오되 소신이 비록 재주는 없사오나 강상에 높이 떠서 망보기를 잘하오니 무슨 동패 있사오리까마는 수국의 소생이라 토끼 얼굴을 모르오니 화상이나 한 장 그려주옵소서. 클랑은 그리 하여라. 이어봐라. 화공을 불러라. 화공을 불러라. 화공을 불러들여 토끼화상을 그린다. 동정요리 정홍연 금수초파 거봉견저고징 허리목바로 약두 화피를 더욱 풀어 탄청 채색을 도루 붙이어서 이리 저리 그린다. 천하명 산승지강산 경계 모든 눈 그리고 동네 방장원 모중그대 잘 맞던 코 그리고 난초진 초엔가 장초꽃 따먹던 잎 그리고 두견행보 치자울제 소리 듣던 귀 그리고 만화방장 환임중 팔 팔 뛰던 발 그리고 대한엄동 설안 붕괴 어한어던 털 그리고 투기난 쫑긋 도는 도리도리 허리난 신공댕이 몽땅 좌편청산이 오편은 녹순디 녹서청산에 굽은 장송휘는 어찐 양유속 들랑날랑 오락가락 엉거주춤선난 토끼 화중 퇴열 부흐려 아미산월에 발륜대 이어서 더할 소냐 아나였다면 주부야 네가 가지고 나가거라. 이대로 보내시기 아쉬우시죠? 네. 그럴 줄 알고 딱 저희가 민요를 준비했는데 네. 이제 장구랑 대금이랑 가야금이랑 올라올 거예요. 네, 다음으로는 저희가 새타령하고 산타령 준비해봤는데 기대되세요? 네, <laughs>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 불화살, 형제 불화살 누변하시고 일가 친척 화목하야 가화만사성 이루소서. 삼월 삼진날 연자 날아들고 호접은 편편나무라 송임나가 꽃 피었다 춘몽은 떨쳐 원산은 암암 금산은 종종 기암은 좋아 촌배산이 울어 천리시내는 청산으로 돌고 이골머리 쪼르르 저골머리 콸콸 열 열두 골머리 한테로 합수 천천방저 치방저 월턱저 구저 방울이 벅금저 건너 벽폭석에다 마주 꽝꽝 마주 때려산이 홀렁거려 떠나간다. 어느 배로 가잔 말 아마도 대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아마도 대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새가 날아든다. 웬가 참새가 날아든다. 세중원 보화새 만수문전의 풍년새 산고 국심 고인척 울림 피조못새 드근이 농촌화답에 짝을 지어서 삼내 날아든다. 말 잘하는 앵두새 춤 잘 추는 학두루미 속탱이 쏙고 앵맥이 도리로 대천 애미로 소로이게 소리로 해로리로 아 좌우로 다녀오름온다. 저 쏙복새가 울음온다. 저 쏙복새가 울음온다. 원산에 앉아우란 새는 아시랑하게 들리고 근산에 앉아우란 새는 지게도 들린다. 이 산으로 가면 쏙고 쏙고 저 산으로 가면 쏙쏙고 쏙고 에이 어 좌우로 다녀오르문다. 냉랑한 세오르문다. 저황황로가 울어문다. 저 꾀꼬리가 울어문다. 암내가도 예쁜 새 냉가 소리를 못 듣다 하여 바람마 둥땡 보지 마라 추풍 낙엽이 떨어져 명년 삼월이 돌아오면 목동유지가 이 아니냐. 무엇을 부르다 집을 짓거나 버리고 깨밌고 건넌 산 가리고 세수양 버들 가지 막교지상의 꾀꼬리 소리로 막교지상의 꾀꼬리 소리로 소리로 어 이, 이, 어, 좌우로 다녀오르문다. 에야 에야 에헤야 에야 지어랑 사라지로구나. 우리가 살면은 몇백 년 사나 짧은 세상이나마 둥글둥글 삽시다. 에야 에야 에헤야 에야 지어도 사라지로구나. 춥냐 덥냐 내 품 안으로 들어라. 배가 높고 낮거든데 발을 비어라. 에야 에야 에헤야 에야 지어랑 사라지로구나. 시오야 밝은 달 저다지 밝아 산란한 이내 심사를 달랠 길 없네.
에야 에야 지어로 사라지로구나. 감사합니다.